어려워 보이는데. 괜찮나?
어, 나 스태미너가 없어, 스태미너가 없어.
괜찮아? 마지막에 점프 안 돼?
어?
아, 여기 어디지?
여기가 어디고?
나침반.
쌍안경 있네.
이거 가방. 커다란 짐 열기.
붕대 필수지. 그래놀라바.
이거 두 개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넣어놔.
자, 규칙을 멈추지 마라. 자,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글자를 살짝 가리거든요.
아, 저요? 아, 저요?
<laughs> 조심해주세요.
아, 죄송해요.
자, 친구에게 손을 내밀어라.
오른쪽으로. 마우스 오른쪽으로. 웨이.
핑을 찍을 수가 있네요.
아, 오케이. 일단 가방은 꽉 찼어, 일단.
자, 일단 가봅시다. 예, 나도 지금 손에 있는 게 꽉 차가지고.
불에 닿으면은 데미지 있나? 아니겠지?
입을 것, 무조건 입을 것 같은데?
오!
위에 나무에 코코넛 같은 게 달려있네?
어디야? 어떻게 떨어뜨려?
예, 집기가 있네.
오, 오, 깨져, 깨져, 깨져.
이게 딱 봐도 닿으면 안 될 것 같은 해파리가 있는데? 한번 밟아볼까?
해파리.
오!
아이고, 일어나세요.
스태미너 칸에 뭔가 독 같은 그게 있어. 표식?
아,
일단 가봅시다.
저 가방이 있다, 저기. 저 산 되게 높아 보인다.
붕대.
붕대 나쁘지 않은데? 이제 풀칸이긴 해, 지금.
이게 근데 쌍안경에 의미가 있나?
그냥 뭐 어디로 약간 route finding 하는 거지, 이제.
자, 가봅시다. 아, 산이 되게 높아 보이는데?
저 정도면 가능하지. 클라이밍 유저로서. 뭐야, 굳이 일로 가야 되는 길이었어? 어?
길이
어? 오씨, 못 올라갈 뻔.
이러면서.
버섯인가 이거?
어? 그러네. 야생에서 버섯은 모르면 절대 먹지 말라 했어.
그니까 아, 퉁퉁 버섯이야 일단 이름도.
아, 딱 위험해 보이는 버섯. 하지만 참을 수 없어. 바로 먹어봐. 어, <laughs> 너 먹여줄 수가 있네. 먹여줄까?
아, 먹여줄 수가 있어? <laughs> 서로 먹여줄까?
먹여줄게.
조명탄하고 로프.
조명탄. 난 밧줄단이 필요할 것 같아. 이러면 쌍안경을 버릴까? 아니야, 나침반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.
나 한,
너는 뭐가 있니? 그래놀라바. 나 그래놀라바 하나 있긴 해.
이것도 챙겨.
일단 챙겨놔.
나 없어. 일단 챙겨. 오,
여기도 가방이 있네요. 스카우트 캐논.
이거 뭐야?
풍선다발. 이건 약간 다 필요 없는 그런 것 같네. 오, 날릴 수 있나 본데?
이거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뭐 되나? 이거 되나?
해봐, 해봐, 해봐.
죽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가자!
오!
오!
<laughs>
우와, 우와! 어디야? 너 어디고?
이야, 씨.
어딨니? 키고 딱 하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<laughs>
오! <laughs>
와, 이거 스태미나 엄청 빨리 다네?
나 이거 왜 안 올라가지냐? 옆에 뭐 다리가 있네?
잠깐, 잠깐. 어, 다리를 한번. 여긴 아까 전에 그냥 올라올 수 있던 곳 아닌가? 일단 가방을 한번 열어보자고. 이거 뭔가 다리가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지?
좋아. 에이.
아니야, 근데 아까보다 엄청 높이 올라오긴 했네. 우리 처음 시작이 저기였잖아.
아, 그렇네. 이게 또, 씨.
높긴 한데?
이런 게 인생이지. 랜턴 그냥 버릴까? 버려, 이거. 버리고, 다른 걸로 채워. 기내식 넣어, 기내식.
저거 보임 저거? 다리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기를 목표로 가야 될 것 같아.
해가 지고 있다.
어, 아, 야, 그럼 아직 밤이 아니었네. 랜턴 챙겼지?
아, 내 랜턴 버렸는데? <laughs> 일단 가, 일단 가.
일단 가자.
뛰어오르기, 뛰어오르기. 아, 여기 위험한데?
어, 나 스태미나 없다. 그,
여기 좀 위험한데? 여기 지금 가방도 하나 있다, 지금.
오케이.
여기서 내가 밧줄 같은 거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
됐다.
어, 됐다. 어,
시프트, 시프트.
오케이, 여기 모래바닥.
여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? 괜찮나?
어, 나 스태미너가 없어, 스태미너가 없어.
괜찮아? 마지막에 점프 안 돼?
어,
어어어!
어, 어,
어? 뭐야? 살았어?
어, 죽진 않았네. 자, 가봅시다.
시프트, 시프트. 아, 이거 계속 뭔가 아래로 미끄러짐.
맞아, 맞아. 어, 왼쪽? 왼쪽이 길인 것 같아.
오케이.
모래가 있는 곳이 왼쪽이네.
어. 어어어어어어.
삐까였어?
까였어, 까였어.
어. 야, 근데 여기 다음 길도 상당히 문제인 게 좀 멀어 보인단 말이지? 일단 가봐.
근데 일로 가서 쫄로 가는 게 딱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.
그치, 그치. 아, 올만하다, 올만하다.
아, 그래? 회복하고 하나 먹어야겠어, 그냥. 가능하겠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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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어어어!
잡아, 잡아!
어!
잡아!
어!
내 손 잡아!
<laughs>
내 손을 잡아!
와!
오, 대단하다.
와! 아, 잠깐만. 가만히 있어. 스태미나 회복. 이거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가. 와. 나 근데 방금 진짜 죽을 뻔했어. 진짜로.
<laughs> 네.
와, 이게 계속 미끄러지는 게 너무 무서운데, 이거?
그러니까 저거 어떻게 가?
<laughs> 내가 한번 가볼게, 그럼. 내가 스태미나 아직 있으니까.
너 스태미나 많아?
여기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, 일로?
그 위로 가야 되나?
여기는.
오, 오케이.
야, 좀 더 올라가긴 해야 되네. 여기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, 앞에. 여기가 좀 완만해, 뭔가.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일로?
오케이. 그럼 글로 가볼게.
컷.
어? 저 위에 연기 난다. 저기 가면 되나 보다 저기.
어, 그럼 저쪽으로 가보자. 어, 브금이 또 바뀐다.
아, 소리가 바뀐다 이것도 이제. 끝났다는 거지 이제. 오케이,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. 어? 저 가방 있다 저기 또 아래. 저 처음 보는 가방인데?
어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잠깐만.
오오오.
그냥 가방 열어봐야지.
아, 내려가겠다고?
뭐 얼마 안 되잖아.
그래, 한번 가보지 뭐. 어.
탐험가의 짐.
오. 오, 뭐야.
톤.
피톤이 뭐야.
아, 이게 잡고 내가 봤을 때 잡고 스태미너 회복하는 거네 중간에.
아, 밧줄. 올라오세요 빨리. 고지가 머지 않았습니다. 뭔가 이상한 물결 같은 게 보여. 어? 마시멜로. 가방.
구워 먹자. 이거 불 켤 수 있을 텐데.
가방도 있고. 야, 큰 막대사탕.
와우.
어? 고대 조각상 만지기 이거 뭐야?
독은 어디서 걸린 거야?
야, 이거 만졌더니 부서졌는데?
어?
어? 아, 이거 부활시킬 수 있네 이거 있으면.
아, 부활. 여기 부활 그건가 보다.
어? 사기 증거.
요리.
요리.
됐다. 요리된 마시멜로. 열대.
어? 바뀌었다.
4일차. 야, 벌써 4일차야?